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요, 멀티태스킹을 자주 하는 학생들은 그 성과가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기억력, 학습 능력 자체가 한 40% 정도 감소를 한답니다. 집중을 못해서가 아니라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란 말이거든요. 뇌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멀티태스킹을 한다고 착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뇌가 과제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때마다 에너지가 소모되고 집중력이 끊어집니다. 영어 단어를 외우면서 음악을 듣는 경우 단어 암기의 효율이 39% 정도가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고3 수험생들에게 왜 더 치명적인가? 고3은 하루에도 수백 개의 개념을 머릿속에 잡아넣어야 돼. 근데 멀티태스킹을 하면요, 정보가 장기적으로 기억에 남기 전에 단기 기억 상태에서 흩어져 버립니다. 그 리즈 대학 연구 결과에서 보면요, 공부 도중에 스마트폰 그 알림 확인만 해도요 20% 정도가 다운이 된다고 합니다. 고3한테는 이거 진짜 치명적입니다. 단 한 번의 알림 체크가요, 그날 공부의 하루의 성과를 다 망친다니까. 그러니까 뇌를 보호할 환경을 어떻게 만들까가 더 핵심적인 겁니다. 자, 그래서 멀티태스킹을 차단하기 위한 환경은요, 책상에 막 싹 다 없애야 돼. 공부와 상관없는 모든 걸 없애야 됩니다. 뭐 하나씩 간식거리 씹어 먹는 것도 없애야 돼. 스마트폰도요, 무음으로 두는 게 아니라 눈앞에서 사라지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거 뒀잖아. 아예 눈에 안 보이게 하는 게 가장 최선이라고요. MIT 그 연구에 따르면요, 단순히 그 스마트폰을 가까이 두는 것만 해도 집중력의 12%가 떨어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엄청나게 찾아왔.